좋아하는 이성에게, 그러니까 이건 남자야. 어, 좋아하는 여자한테 좀 맞추려고 온갖 노력을 다 했는데 이성이 정작 자기 앞에서는 아무 말을 안 하고, 그러니까 자기 없을 때 다른 사람들한테 말하기를, 아, 저 남자 좀 부담스러워. 그래서 저는 이 여자를 포기해야 하나요? 이런 질문들도 좀 아마 너희들도 많은 이런 케이스에 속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야. 여자한테 자- 자기 딴에는 관심의 표현을 많이 했어. 어, 근데 결국 그 여자는 자기한테는 말을 안 하고 뭐 주변 사람들한테 어, 좀 부담스러워. 아, 좀 뭐야 그렇게 하잖아. 그치? 이럴 때는 여자한테, 그러니까 남자한테 내가 지금 하는 말이야. 보통 접근을 하려면 세 가지를, 세 가지가 필요해. 좀 적극적인 거. 첫 번째는 좀 적극성. 이건 용기거든. 적극성. 그리고 두, 두 번째는 말을, 말을 해야 되는데, 이 대부분 사람들이 이게, 이 말을 할 때, 저기 밥 한번 먹을래요? 저기 식사 한번 할래요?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말을 해. 근데 이 말이라는 것이 내가 마음에 드는 여자가 있어. 이 말을 할 때 처음 보는 사람들하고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말을 던져버리면 좀 재미없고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이 말을 한번 하더라도 어, 한 달, 두 달 정도 말을 아는 사람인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해야 돼. 그리고 이 말을 그렇게 해서 이제 편하게 이제 말을 먼저 던지고 대화 갔어. 그런데 너희들이 삼십 분 또는 한 시간 이상 대화를 끌고 나갈 컨텐츠가 없어. 컨텐츠. 그래, 편안하게 다가갔어. 그럼 이제 그 삼십 분, 한 시간 대화를 끌고 갈 컨텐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연애 시사 같은 뭐 그런 잡다한 스포츠라든지, 응? 뭐 화장 같은 거, 옷, 그런 잡지들을 좀 보면서 그런 컨텐츠가 없으면 좀 끌고 나기 힘, 힘들어. 음. 그리고 세 번째가 꾸준하게 다, 다가서야 돼. 무슨 말이냐면 남자들이 대부분 못하는 게 있어. 한 두세 번 접근하고 손을 털거든. 여자들의 심리가 뭐가 있냐면은 여자인 너희들도 잘 모를 거야. 남자가 한 열 번, 스무 번, 삼십 번 계속 관심을 표현하잖아. 그러면 처음에는 졸라게 지랄해. 아이 뭐야 저, 저 새끼, 아, 짜, 짜증나 죽겠네. 아유 씨, 생긴 것도 거지같이 생겨가지고. 근데 말이야, 열 번, 스무 번, 삼십 번 계속 다가서면 여자는 무의식으로 그걸 사랑으로 바꿀 수도 있어. 그 왜냐면 여자가 제일 취약한 것이 관심이거든, 관심. 근데 잘생기고 매력적인 남자가 관심을 표현하면 그래 바로 넘어가지. 하지만 그렇게 마음에 없는 놈도 계속 삼, 사십 번 계속 관심 표현하면 여자도 무의식적으로 어? 나 사랑받고 있구나 이렇게 바뀐단 말이야. 근데 다만 조심해야 될 게 있어. 그 관심 표현이 말이야, 방식이 네 젖대로 하려고 달려들기 때문에 안 먹히는 거야. 가령 네가 여, 여자들은 별로 안 좋아하는 뭐 가령 뭐 그냥 뭐 음료수 같은 거 있잖아. 그 탄산 음료수 뭐 그 너는 탄산 그냥 실례야. 타, 탄산을 좋아해. 근데 여자는 탄산 같은 걸 안 좋아할 수 있다고. 왜냐면 살을 다이어트 때문에. 근데 그걸 그걸 수십 번 계속 줘. 그러면 그건 네 방식이잖아, 그치? 그건 실례야. 그러니까 그 상대한테 상대가 원하는 부담되지 않는 방식으로 계속 수십 번 해봐. 수십 번 자연스럽게 그렇게 하면 웬만한 웬만한 독종과 캐릭터 강하지 않는 여자들은 넘어와. 음. 그게 계속해도 안 되는 이유는 너의 방식으로만 계속 들이대니까 안 되는 거든. 나 같은 경우를 한 실례를 들게. 나 같은 경우는 진짜 마음에 드는 어떠한 사람이 있었어. 그 사람이 어떤 가게를 했어. 가, 가게. 그 나는 손님으로 갔거든. 나는 딱 삼 개월을 봤어. 한 백 일 동안 꽃다발 있잖아. 꽃 한 송이 돈 천 원짜리. 어. 그걸 뭐 그냥 계속 갖다 줘. 뭐, 아, 예. 안녕하세요. 예, 계속 줘. 계속. 무슨 뭐, 밥을 먹자, 커피도 먹자, 그런 말도 안 하고. 왜 그랬냐면, 그 여자가 가게 일이 굉장히 바빴거든. 그래서 내가 거기서 말하고 하면 그 사람 일한 걸 방해해 주는 거잖아. 그치? 내가 거기서 오늘 뭐 좋았습니까? 어땠습니까? 그렇게 말하면 그 사람이 방해해 주는 거잖아. 그러면 뭐냐? 부담을 주는 거잖아. 그 사람한테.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은 내가 이제 퇴근하고 나, 어, 퇴근을 하고 나서든지 뭐 이렇게 가볍게 꽃 한, 꽃 한, 한 개, 써봐, 야, 예, 이렇게 미소도 뭐 짓고 싶으면 짓고 아니면 그냥 어 근데 그걸 처음 두 번, 세 번째 하면 여자가 굉장히 당황해. 어, 왜 이러십니까? 그렇지. 근데 그걸 열 번, 스물 번 하면 여자 심리는 기다려줘. 왜냐면 늘 나는 같은 시간에 가서 꽃을 줬거든. 처음에는 굉장히 이상해봐. 어, 이게 뭐야? 근데 그걸 계속하면, 부담되지 않게 계속하면 여자는 내 꽃다, 그 꽃 한 송이를 기다리게 돼 있어. 근데 너희들은 그렇게 해본 적이 없잖아. 상대 입장, 사, 상황, 분위기, 부담, 부담 주지 않고 그렇게 계속 이렇게 다가서서 하면은 넘어와. 왜? 여자는 관심을 계속 받으면 그걸 사랑으로 바꿔버려. 여자들, 너희들이 이런 경험이 없을 거야. 있, 있다면 내 말뜻을 이해되고. 음.